자, 이번 게임은 Leave Devil Alone이라는 디펜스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그 유명한 게임인 Planet vs 좀비와 비슷한 게임인데요. 이게 또 단점부터 나오는데 보시면 로딩이 되게 자주 있어서 흐름이 좀 끊기는 느낌이 자주 듭니다. 다른 이런 게임 클리어에서 얻은 돈으로 이런 거 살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. 그리고 이건 또 플래닛 좀비와 다른 게 바로 이런 마법을 구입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. 예, 로딩 아주 자주 나오는데요. 이게 좀 게임의 재미를 좀 툭툭 끊는 그런 감이 있어요. 게임화면 보시면은 자기가 원하는 소환할 것을 더블 터치하면은 등록이 되고요. 그렇다면 이제 다음에 마법을 선택하게 됩니다. 마법도 역시 선택하면 플래닛 vs 좀비하고 똑같이요. 야, 이게 묘비인데 이게 영혼을 생산하는 주 요소고요. 이 영혼으로 바로 이런 디펜스 유닛을 설치하게 됩니다. 저기 이렇게 달려오는데 예, 이렇게 되면 게임 오버죠. <laughs> 아무튼 이런 식으로 플래닛 vs 좀비하고 비슷하게 만든 디펜스 게임입니다. 예, 컨셉이 악마가 자기가 주인공이라서요. 예, 좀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만 이제 잦은 로딩 화면이 좀 짜증나는 게 단점으로 지적될 수 있겠습니다.